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토트넘은 부상에서 복귀하는 로셀소가 시즌 후반부 활약과 팀 성적 등을 고려해 이적 여부를 결정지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로셀소를 적극적으로 원하는 팀은 이탈리아 프로축구 세리에 A팀인 유벤투스입니다. 왜인가 했더니 호날두가 로셀소에게 적극적으로 러브콜을 보낸다고 하네요. 왜일까요? 함께 보시죠. 이탈리아 매체 칼치오 메르카토는 이일 유벤투스는 로셀소와 계약하는 데 관심이 있으며 토트넘도 가격을 책정했다라고 전했습니다. 로셀소는 레알 베티스에서 이천십구 년 여름에 토트넘에 합류해 큰 기대를 모았는데요. 발재간과 센스, 패싱력을 겸비해 토트넘 이선의 창의성을 키워줄 것으로 전망됐어요. 로셀소는 번뜩이는 기량을 종종 보여줬지만 문제는 내구성이었죠. 로셀소는 이번 시즌 열아홉 경기에 출전, 총 다섯 골을 넣고 있습니다. 이만큼 빼어난 개인기를 갖췄지만 아쉽게도 다른 선수에 비해서 부상이 잦은 편이에요. 지난해 십이월 또 허벅지 부상으로 회복에 들어갔고 최근에 팀 훈련에 합류한 모습을 보였으니 큰 문제는 아니겠다만 너무 자주 다쳐서 가끔 속 터지긴 하네요. 게다가 조반 로셀로는 저번에 방역수칙을 어기고 크리스마스 모임을 가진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됐던 인물인 만큼 모범적이고 룰을 잘 따르는 선수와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그때 당시에 로셀로는 가족과 함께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 한 곳에서 모임을 가졌고 당시 모임 참석자가 아이를 포함해 스무 명 가까이나 됐었죠. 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에 따른 영국 정부의 방역수칙을 위반한 것이라고 비난을 받았지만 뭐 어쩌겠어요. 축구선수가 볼만 잘 차면 되는 거죠 뭐. 같은 생각인지 유벤투스는 로셀소의 재능에 높은 점수를 주고 이번 여름에 그를 영입하겠다며 발벗고 나섰습니다. 에이스 호날두가 그의 이적을 적극 지지하고 있다고 전했죠. 토트넘은 로셀소의 몸값으로 이천오백만 유로를 원하는 것으로 알려졌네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